146 page 실습 예제가 되겠습니다. 560에 1200짜리 rectangle을 그려보겠습니다. REC 엔터, 560 쉼표 1200 엔터. 네, 그 다음에 선택을 하시고 X 엔터, explode 해주신 다음에 5 엔터 25죠. 그래서 25 엔터, 선택, 안쪽 클릭, 그 다음에 나갈 때 엔터, 들어올 때 엔터. 자, 이번에는 20이 되겠습니다. 간격이 20, 20, 20, 20이죠. 네, 그래서 일단 여기랑 여기랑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offset distance는 20 엔터, 20, 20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시고 엔터. 그 다음에 radius가 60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F 엔터, 자, radius는 60 엔터, 클릭, 클릭, 엔터, 클릭, 클릭, 엔터, 클릭, 클릭, 엔터, 클릭, 클릭으로 60, 60으로 fillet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기서 45를 들어와야 되겠죠. 45. 그래서 5 엔터, 45, 클릭, 안쪽 클릭, 클릭, 안쪽, 클릭, 안쪽. 나갈 때 엔터, 들어올 때 엔터. 이번엔 이제 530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offset distance 530 엔터, 클릭하고 클릭, 위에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. 나갈 때 엔터, 다시 반복 엔터, 30이 되겠죠. 그래서 30 엔터, 네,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지금 60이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여기도 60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. 아, 저긴 좀 있다. 일단 여기부터 정리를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F 엔터, 자, radius 15, 15 엔터, 이렇게 한번, 이렇게 한번, 다시 엔터, 이렇게 클릭, 다시 엔터, fillet 15로 복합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이제 30 떨어져 있는 게 맞는데요. 67.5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5 엔터 67.5, 여기도 마찬가지죠. 67.5 안으로 들어오시고 여기는 60이 되겠습니다. 엔터, 엔터, 60 엔터, 클릭, 안쪽 클릭, 엔터. 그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cutting edge를 잡고 TR 엔터, 자, 모서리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. 네, 물론 이제 얘네들은 그 필요가 없습니다. 제거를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 친구를 선택을 해서 20 간격으로 복사 배열을 해보겠습니다. Array를 한번 해볼게요. AR Enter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에 Rectangular 선택하시고 가까이 확대해 보시면은 여기를 그립을 해서 첫 번째 화살표를 그립을 해서 오른쪽으로 0도로 잡고 20 엔터. 그러면 이제 간격 설정이 20이 되겠죠. 전체 토탈은 요걸 잡아서 원하는 개수를 직접 잡아주시면 됩니다. 끌고 가서 잡아주면 되는 거죠. 치수를 대입하는 게 아니고. 그 다음에 위에 같은 경우에는 그 3행이 필요가 없죠. 그래서 여기다 숫자를 1로 대입하셔도 되고, 위에 있는 요 화살표를 그립을 해서 밑으로 내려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엔터. 네, 여기까지입니다.